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. 오늘은 조두순 출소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12월 12일 출소한다고 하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진짜 우려와 걱정 속에 좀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정부도 유단자 분들 해서 이게 24시간 감시한다고 하는데, 지금 현재 법으로는 어쩔 수 없다는 상황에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. 그런 상황인데, <clears throat> 제가 어제 지금 인터넷으로 되게 좀 재밌는, 어쩜 좀 웃긴 황당한 그런 기사를 봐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두순 출소 관련돼 가지고 한 유튜버가 출소를 하면 본인이 그 조두순을 찾아가서 이제 혼내주겠다, 그렇게 이제 선언을 한 거예요. 본인이 이게 그러다 보면은 다칠 수도 있긴 하지만은 자기가 이제 국가에서 그 조두순을 갖다가 확실하게 이제 뭐 벌을 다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남은 이제 벌을 가겠다, 한마디로 영웅의 그런 영웅 심리를 가지고 이제 그런 발언을 했는데, 과연 진짜 찾아가서 자기가 말한 대로 조두순을 <laughs> 이렇게 혼을 내줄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 유단자분들이 그 감시도 하지만은 한편으로 이렇게 보호도 할 수 있잖아요. 만약 그렇게 그런, 만약 그 사람이 진짜 유튜버가 가서 진짜 뭔가 액션을 취하려고 할 때 그냥 그걸 내두지는 않을 텐데, 어떻게 그런 사람, 그런 유단자들 피해서 행동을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기사였습니다. 한편으로 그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조금 살만한 나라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요만큼 했어요. 요만큼요. <laughs> 왜냐면은 그렇게 억울하고 황당하고 막 그런 일이 있을 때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으 해주는 그런 것도 아직 남아있고, 즐거울 때도 같이 즐겁게 해주고 그런 좀 정서가 우리나라는 아직 있어서 조금 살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. 잠깐 했고요. 아휴, 그 조두순이 어쨌든 간에 진짜 나온다고 하니까는 또 드는 생각이, 진짜 우리 아이들, 제가 이제 두 아이 아빠니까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참 그렇지 못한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참 아쉽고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간 조두순 나와서 아무 사건 사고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생을 네, 잘 마감하고 그냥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제발 그런 일 다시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얘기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진짜 그 유튜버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? <laughs> 아무튼 그 유튜버의 <clears throat> 행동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화이팅!